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내가 평생 주께 구해야 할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평생 주께 구해야 할 기도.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평생 주께 구해야 할 기도. 예, 고맙습니다. 지난주에 저는 여러분 주보에 함께 넣어드린 2020년 신년 서원과 결심 헌금봉투의 기도 제목을 세우고 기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도 제목을 다 세우고 기록한 뒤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제가 세우고 기도하려고 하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도 정말 원하고 바라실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도 제목, 기도는 무엇일까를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 후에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기뻐하시는 기도 제목을 세워 기도할 수 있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기도 제목을 세워 기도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 어떤 기도 제목을 세워서 기도하시렵니까? 물론 사람마다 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사는 방식이 다르고 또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기도 제목이 다 다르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을 잃으신 분들은 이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이 건강 문제를 제1번으로 놓고 기도를 하실 것입니다. 또 진학을 해야 할 이 수험생 자녀를 둔 이 가정에서는 자녀의 진학을 위해서 그 무엇보다도 기도를 열심히 하실 것입니다. 또 취업을 해야 할 우리 청년들, 결혼을 해야 될 우리 청년들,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이 취업과 진학, 그 결혼을 위해서 그 무엇보다 열심히 기도하실 것이고, 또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 기타 등등 삶의 현장에서 묶이고 열리고 풀려야 될 문제를 가지고 다들 다른 기도 제목을 세워서 기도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 제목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사는 방식과 환경 그리고 생활 처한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서 오늘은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죽기까지 평생 동안 해야 할 기도 제목이 무엇일까를 생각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큰 은혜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죽기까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평생 동안 반드시 해야 할 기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 먼저 본문의 배경과 내용 설명부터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은 잠언입니다. 잠언. 잠언이 어떤 말씀일까요? 문자 그대로 풀이를 해드리면 잠, 이 잠자는 한문으로 바늘 잠자입니다. 그리고 어는 말씀 원자고요. 그러니까 잠언이라는 말씀은 바늘과 같은 말씀이에요. 콕콕 우리의 심령을 찌르는 말씀입니다. 훈계의 말씀이고 권면의 말씀입니다. 잠언은 훈계와 권면조로 1장부터 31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훈계와 권면과는 어찌 보면 조금 상관이 없는 형식과 내용이 다른 어느 신앙인의 기도가 나옵니다. 잠언에서 유일하게 나오는 신앙인의 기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도를 누가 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본문 말씀에 속한 잠언 30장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갓에게 이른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잠언을 생각하면 지혜의 왕인 솔로몬 왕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솔로몬 왕이 1장부터 31장 거의 대부분의 잠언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이 속한 잠언 30장은 야갈의 아들 아굴이라는 사람이 쓴 잠언입니다. 그리고 이 아굴은 이 잠언과 더불어서 우리에게 위대한 기도문 하나 또한 남겨주고 있습니다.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성경에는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열왕기상 4장 30절에서 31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 왕 주변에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아굴 또한 솔로몬 왕 주변에서 솔로몬 왕에게 조언을 했던 지혜자이자 위대한 신앙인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할 뿐입니다.
이같이 아굴은 위대한 신앙인으로서 이 훌륭한 잠언뿐만 아니라 위대한 기도문까지 남겨두고 있는데, 우리가 이 기도문, 아굴의 기도문을 살펴보게 되면 평생 동안 죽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기도가 무엇인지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내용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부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죽기까지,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평생 동안 그리스도인으로서 반드시 해야 할 기도 제목, 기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이제부터 따라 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정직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첫째로, 정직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7절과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아멘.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해달라고 아굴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정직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아굴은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죽는 날까지 이 기도를 반드시 하겠사오니 이 기도를 꼭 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정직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아굴뿐만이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 모두에게 아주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하는 기도입니다. 또 그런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정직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이자 뜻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는 분은 우리로 하여금 정직한 삶을 사는 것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주 많이 나오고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먼저 출애굽기 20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0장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이 10계명이 나옵니다. 10계명, 첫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 이 10계명이 무엇입니까? 이건 하나님의 강한 뜻이자 의지이자 율법입니다. 말씀입니다. 이것은 타협에 불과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중 9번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20장 16절 말씀에 보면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정직하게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할렐루야!
자, 사랑하는 여러분, 또 시편 15편 말씀을 통해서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15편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장막에 머물 자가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오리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마음에 거짓이 없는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예수님과 우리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사람, 그분과 교제할 수 있는 사람, 그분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 기도하면 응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 누구라는 것입니까? 정직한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찾으시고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그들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정직한 삶을 원하시는 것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8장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8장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적인 사탄 마귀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요한복음 8장 44절에 사탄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말장의 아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이 거짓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살게 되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타락한 성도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착각하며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강력한 뜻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보면 이 정직하지 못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유독 아주 엄하고 무섭도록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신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유독 이 정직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아주 엄하게 처벌을 하십니다. 먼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7장 말씀에 보면 다음과 같은 사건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430년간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출애굽을 했어요. 광야 40년의 시간을 보낸 이후 모세에 이어 여호수아의 인도하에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합니다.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는 첫 관문이 어디냐? 첫 정복지가 어디냐? 여리고성입니다. 이 여리고성은 그러나 당시 고대 근동에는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힘으로는 도저히 정복이 불가능한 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어찌 보면 어린애 장난과 같은 일, 하루에 한 바퀴씩 성 주변을 돌고 7일째는 7바퀴를 돌아라. 이게 이렇게 해서 성이 무너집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자 이스라엘 민족이 막 사기가 충천해졌어요.
그 다음 타겟으로 잡은 성이 바로 아이라는 성입니다. 이 아이성은 여리고성에 비교해 볼 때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성입니다. 쉽게 정복할 수 있는 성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3,000명의 군사를 해서 아이성을 도모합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요? 처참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 민족이 막 슬픔 바다, 눈물의 바다가 됐어요. 여호수아서 7장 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던지 마음이 녹아 물처럼 되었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음이 어떻게 녹아 물처럼 됩니까? 얼마나 슬퍼했겠습니까? 끝났다라고 생각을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이 자신들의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를 막 땅에 대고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셨습니까? 라며 하나님 앞에 막 통곡을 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서 7장 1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군가가 내 명령을 어기고 나를 속이고 거짓말을 해요. 거짓을 행하여 너희 중에 반드시 다 멸하라는 것을 멸하지 아니하고 물건을 훔쳐 도적질하여 너희 진중에 숨겨놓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백성을 모이라고 해서 범인, 거짓말한 사람, 정직하지 못한 일을 행한 사람을 찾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제비를 뽑았습니다. 12지파를 다 모아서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지파가 뽑혔고, 유다지파에 또 모여서 또 제비를 뽑았더니 이 세라 가문이 뽑혔고, 세라 가문을 다 모아놓고 또 제비를 뽑았더니 삽디 집안이 뽑혔고, 삽디 집안은 다 모아놓고 또 제비를 뽑았더니 갈미 집안이 뽑혔고, 갈미 집안을 다 모아놓고 뽑았더니 아간이라는 사람이 뽑혔습니다. 그래서 아간이라는 사람이 취조하니까 그가 실토를 합니다. 그가 여리고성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또 사람들에게 거짓말하고 하나님에게 거짓말하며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200세겔이라면 한 2.28kg 정도 됩니다. 그리고 금 50세겔, 약 570g 정도 되는 은덩어리, 금덩어리 하나를 숨겨놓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처참한 패배를 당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아간의 이 거짓말을 한 이 아간을 어떻게 처벌하신지 아십니까? 여호수아서 7장 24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아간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아들들, 모든 딸들, 심지어 소, 양, 할 것 없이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은 다 골짜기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골짜기가 바로 아골 골짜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비로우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께서 한번 넘어가실 수 있는데 이 거짓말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행한 것에 대해서는 유독 엄하게 처벌을 하셨어요.
이러한 장면은 신약 성경에도 나옵니다. 신약 성경 사도행전 5장 말씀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누굽니까? 초대교회 모교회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창립 멤버이자 중직자들입니다. 예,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를 속여서 다 드려야 될 헌금을 드리지 못하 아니하고 거짓으로 속여 일부를 감추고 다 드렸다라고 하나님 앞에 거짓말을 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즉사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일을 행하셨을까요? 헌금 한번 잘못 드린 것 같고 이렇게 엄하게 다스릴 필요는 없잖아요. 심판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뭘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일까요? 정직하지 못한 것은 안 된다. 거짓말하는 것은 용납 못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엄하게 다스린 것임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은 정직하게 살아야 합니다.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빨리 돌이켜야 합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정직한 삶을 산다는 것이 정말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부도덕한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직하지 못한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정직하게 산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제로 한국투명성기구 NGO 단체에서 성인 남녀 1031명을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조사를 했습니다. 부자로 살 수 있으면 정직하지 못하게 살아도 좋습니까? 정직하게 살지 않으시렵니까? 라고 설문조사를 했더니 성인 남녀의 약 40%가 그렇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10명 중에 4명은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데 현재 4명은 부자로만 살 수 있으면 나는 어떠한 짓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 불의를 저지르고 정직하지 않게 살아도 좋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청소년들은 더 심각합니다. 똑같은 질문에 우리 청소년들 19세 이하 15세 이상 되는 청소년들은 63%가 그렇게 살겠다 그랬어요. 예. 10명 중에 6명 이상은 난 부자로만 살 수 있으면 어떤 짓도 하겠다. 예. 정직하지 못해도 좋다라고 응답을 했어요. 설문조사가 이렇다면 실제 삶의 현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더한 거예요, 더한 거예요. 우리 사회가 부도덕한 불의한 사회, 정직하지 못한 사람으로 가득 찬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나 혼자 정직하게 산다는 것이 쉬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 또 직장 생활하시면서 여러분 남들 다 부도덕하고 정직하지 못하게 사는데 그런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면서 성공한다는 것이 쉽겠습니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거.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그 무엇보다 정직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아굴처럼 기도해야 돼요. 아굴이 살았던 시대나 우리가 살았던 시대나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아요. 사람 사는 건 하나님이 없는 사회는 반드시 악을 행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굴이 기도했던 겁니다. 죽는 날까지, 죽기까지 헛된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날마다 매일 하나님이여 정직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내 자신에게도 정직하고 하나님 앞에도 정직하고 다른 사람 앞에서도 정직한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날마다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평생 동안 주께 구해야 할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이렇게 정직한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가 노력하면 잠언 14장 11절 말씀대로 악한 자의 집은 망하거니와 정직한 자의 집은 흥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기도 제목, 정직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자, 두 번째 우리가 평생 동안 기도해야 될 제목이 뭘까요? 따라 하시겠습니다. 둘째로, 따라합니다. 둘째로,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한 번 더 따라 하시겠습니다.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위대한 신앙인이자 지혜자인 아굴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날마다 먹이시옵소서. 필요한 양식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못 해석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맨날 필요한 것, 그날 먹고 그날 사는 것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맨날 가난에 찌들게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어느 곳도 이 부자를 무조건적으로 죄악시하거나 이 부를 무조건 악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고린도후서 8장 9절 말씀에 보면 가난하신 자가 부유하게 된 것은 우리로 하여금 부요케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청렴한 부자, 깨끗한 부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부자상이죠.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모든 게 다 부를 우리 소유한 사람을 죄악시하거나 악인으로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 성경에 쓰임 받은 사람은 다 부자였어요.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전부 다 부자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잘 섬겨 부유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왜 아굴은 이러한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가난하게도 맛이 없고 부유하게도 맛이 없고 오직 날마다 필요한 것만 주시옵소서라고 왜 이런 기도를 하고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는 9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9절 말씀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아굴의 기도 속에는요, 날마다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하는 이 기도 속에는 그 무엇과도 하나님을 바꾸지 않겠다라는, 그 무엇과도 이 신앙을 바꾸지 않겠다라는, 그 무엇과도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이 아굴의 강력한 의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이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행여 내가 부자가 돼서 부유해서 그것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떠날까 두렵사오며, 행여 내가 가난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가난에 찌들어 삶의 무게 때문에 하나님 잘 못 섬길까 두렵사오니 나를 부자로도 만들지 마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옵소서. 다시 말해서 내가 가진 소유로 인해서 내 신앙 안 흔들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우리 이 아굴의 이 기도의 핵심이에요. 필요한 양식 구하는 기도의 핵심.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 주신 자도 하나님, 거두시는 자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도 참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올 한 해 동안 혹시 행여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셨습니까? 그래서 하시는 일마다 잘 되고 이 많은 부를 축적하셨습니까? 아주 분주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여러분의 신앙이 나태해지고 퇴보되었다면 죄송하지만 그것이 온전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면 여러분에게 주신 복이 진정한 복이 아니에요. 이때는 아굴처럼 하나님, 내가 행여 하나님 내가 가진 것 때문에, 내가 한 분주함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다면 하나님 나를 부유하게 하지 마시고 나를 분주하게도 하지 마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반대로 올 한 해 너무 힘이 드셨습니까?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또 올 한 해 아주 경제가 아주 어려웠는데, 예, 하시는 일마다 막 힘이 들고 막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막 가난해지셨습니까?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갖고는 이 하나님 온전히 섬길 수 없어요. 예, 삶이 힘들면 어떻게 하나님 잘 섬깁니까? 그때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하나님 내게 여유로운 삶 살게 해달라고 나에게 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래요. 이것이 바로 오직 날마다 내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언제까지 해야 합니까? 죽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내가 가진 소유의 이 많고 적음에 따라서 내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2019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참 세상의 세월이 빠르죠. 이제 3일 후면은 2019년도 영원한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2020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면 2020년이 우리에게 축복의 한 해가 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2020년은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이를 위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도를 제목을 세우셔야 돼요. 기도해야 해요. 구체적으로 여러분 필요한 것을 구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서원하고 결심을 하세요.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결심을 하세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겠사오니 나에게 이러한 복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물도 드리시고 마음을 결심을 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60편 5절 말씀에 하나님 이런 말씀하셨어요. 주께서 우리의 서원을 들으시리로다. 우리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받아야 할 마땅한 기업을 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기도 제목을 세워서 서원하고 결심하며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기도하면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기업을 주신답니다. 복을 주신답니다. 이러한 시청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부터 우리는 해야 할 기도 제목이 있어요. 하나님이여, 정직한 삶을 살게 주시옵소서. 헛된 것을 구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헛된 것을 바라지 않게 하시고 내게서 거짓말을 멀리 떠나가게 하시옵소서.
세상이 어떻게 변화되고 어떻게 돌아가고 어떻게 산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오니 정직하게 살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요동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 삶 말과 행동 잘 일치하며 잘 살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날마다 기도해야 할 것이고, 나아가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날마다 주시옵소서. 나를 부자로도 만들지 마시고 가난하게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내가 소유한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이, 복이 하나님께서부터 온 것임을 온전히 알고 나를 부유케 하셨으면 더 감사하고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시고 더 내 믿음이 더 성장하게 하시고, 만약 내가 가난하여서 삶이 힘들다면 하나님이여, 하나님 부유하신 자가 가난하게 된 것은 우리로 하여금 부유케 하기 위함이라 말씀하셨사오니 내가 그 예수를 나의 생명의 주, 삶의 주인으로 모시오니 나를 부유케 하시옵소서. 이 삶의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가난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셔서 예수 믿었더니 이러한 복을 받았더라라고 많은 사람에게 간증하며 살게 해주시옵소서 라고 언제까지? 죽는 날까지 날마다 저와 여러분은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실천, 이런 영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온전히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